내가 다톡방 가입해볼게. 다톡방. 다톡방 가입하겠습니다. 별명. 왜 서넹해? 왜 서넹이요? 비밀로 해야 된 거 아니에요? 나 다주친구 냉스라고 가입할 건데? 됐다. 가입했어요. 자, 보도록 할게요. 다주언니는 어떻게 관리를 하고 있는지. 다주언니가 관리는 잘해, 이런 거. 다주언니가 카페 이런 거 관리 잘하거든요. 자, 공지 있고, 다찬호는 TMI 그건가 보다. 언니도 뭐 늦었을 때나 중요하게 일정 변경될 때만 글을 올리는구나. 다찬호. 그리고 아이디어와 건의. 자, 다침마당. 이제 다침마당은 이제 말머리 보면은 유머와 타 스트리머. 그리고 이거 꼭 보셈. 당반자가 뭐지? 나 막 이런 거 혹시 모르니까. 당반자? 하, 당신의 반려동물 자랑이었어? 근데 다존이도 뭐 메뉴가 간단하긴 하네. 근데 나는 이제 카페를 만들면은 그런 느낌일 것 같은데? 메모장. 자, 저는 이제 카페를 만든다면, 자, 보세요. 카페를 만든다면 일단은 공지, 그 다음에 서넹의 말씀, 뭐 이런 거 하나. 아, 진짜 나는 완전 아재 느낌이야. 사진, <laughs> 동영상. 그리고 영화 추천? 뭐, 근데 이거는 그 뭐지? 예능이 아니라 뭐라 부르냐? 영화, 뭐 이런 그런 엔터를 싹 다 묶은 걸 그걸 뭐라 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이과 문과 말고 있잖아. 아, 예체능. 예체능 게시판 하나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미디어로 해야 되나? <laughs> 미디어로 해야 되나? 팬아트 게임 추천, 그 다음에 얼굴 사진, 얼빡샷. 이거 자기 얼빡샷 말고 <laughs> 본인 말고 <laughs> 나. 아, 본인 얼굴 올려도 되는데 올릴 사람 혹시나 설마 본인 얼굴 안 올리겠지. 그리고 다주 언니 카피해야겠다. 밥 사진 좀 좋긴 하다. 뭐 먹었는지 그냥 딱 하나 올리는 거야. 글 안 올려도 돼. 그냥 사진 싹. 아, 반명록. 어? 반명록 좋은데? 애완동물 게시판? 근데 그것도 자유 게시판 아닌가? 반려동물 게시판 따로 있을 필요 없다 생각하는데? 왜냐면 나 어차피 이거 해봤자 지금 방송 보고 있는 500명 정도밖에 가입 안 할 거니까 어차피 나 이거 유저가 많이 없을 거라 유저가 아니라 뭐래 회원이라 하지. 그러면은 약속해. 지금 방송 보고 있는 사람은 다 가입해라. 아, 게시판 좀 올드해 보인다고? 근데 팬아트도 솔직히 사진 게시판에 이제 서넹 팬아트나 캡 뭐 사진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낫지. 서넹 사진 게시판. 사진 게시판 뭐 이름 맛깔난 거 없으려나?
방장사진 여기로. 좋다. 내 스타일이에요. 아, 이거 딱 마음에 들었어 지금. 그러니까 나는 이런 아재 스타일이 딱 좋은 것 같아. 그리고 뭔가 카페 닉네임. 아, 이거 친목 막아야 되거든요. 안 막아도 되나? 뭐 문제 이제 그 가입할 때 그 선서 안 할까봐. 선서. 이 카페에서 터지는 모든 일은 알아서 해결하시길. 서넹에게 이를 시 둘 다 강퇴. 이게 맞아. 이게 깔끔해. 이게 그 카페 가입 선서 해야 됨. 카페 가입 선서 한번 해야 됨. 그리고 소설과 문학은 혼자서. <laughs> 아니, 소설과 문학은 혼자서. 내 카페는 허용 안 돼. 근데 카페 이름 지금 만들면 안 될 거야. 지금 카페 이름 제일 마지막에 해야 돼. 왜냐하면 누가 가로챌 수 있어. 별명상어 멤버 목록. 멤버 목록을 굳이 공개할 필요가 있나? 근데 이것도 생각이 드는 게 비공개할 필요가 있나 또? 그러니까 공개할 필요도 없고 비공개할 필요도 없어요. 중간은 없네. 아, 비공개해야 돼요? 오케이. 카페 설명. 스트리머 겸 유튜버 서넹을 사랑한다 하면 가입 안 할 때. 알고 있는. 그리고 카페 검색어 서넹, 유튜버, 스트리머, 트위치, 양띵TV, <laughs> 다주 양띵 삼식 루테 후추 콩콩 <laughs> 단어 양띵 다주 삼식 콩콩 루테. <laughs> 뭐야, 끝났어? 그래, 이거 두 개 빼자. 이걸로 들어온 사람 누구 있다고, 그죠? 후추, 눈 빨아먹어! <laughs> 알고리즘. 그냥 카페 이름 염서넹 하라고? 근데 내가 서넹인데 서넹 이름 염서넹이라고 아는 사람 맞나? 다전이 카페 빨아먹어. 냉톡방? 아, 근데 나 냉톡방은 투바투 노래 제목이냐고? 아, 동선행복 이름 예쁜데. 동선행복 할까? 뭐 알았어. 동선행복 만든다? 뭐야 요거? 어? 만들었는데 이게 어디 카페야 여기? 어디 카페로 들어와진 거야? 만들기 눌렀는데 뭐야?
내놔라. 서넹오피셜. 아, 서넹오피셜 가자. 아, 좋은데? 야, 서넹 오피셜 좋다. 아, 캬, 좋다. 요거지! 뭐 연예인 같고 좋다야. 아, 이 닉네임 좀 아쉽네, 카페 이름은. 서넹 오피셜을 한글로 했어야. 그쵸? 한글이 낫지 않아요? 영어보다? 카페 수정 어떻게 하지? <laughs> 나 저 1번인가봐. 어떡해? 아. 어?